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저는 리포터 출신 중국어 강사 리얼송선생 송다영입니다. 오늘도 중국 드라마 속 대사로 배우는 가랑비에 옷젖기 프로젝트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네, 오늘도 전체 문장 듣고 시작을 할 건데요. 과연 어떤 대사가 이어지는지 지난 시간 거 잘 기억하시면서 들어보세요.
我好像没迟到吧？
네, 자, 오늘의 전체 문장 듣고 오셨는데요. 어떻게 좀 다 들리셨나요? 네. 자, 오늘 전체 문장은요. 지난 시간 여러분 기억나시죠? 약간 시비 거는 것처럼 우리 게임에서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내가 약간 너보다 세. 약간 이런 거 보여줘야 되니까 괜히 말을 조금 더 세게 하게 되고, 그죠? 약간 시비 거는 것처럼 말하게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난 너가 무서워서 못 오는 줄 알았지. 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더니 여자도 지지 않아요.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내가 아마 안 늦은 걸로 알고 있는데 나 안 늦지 않았어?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장면이었습니다. 지각하다 늦다라는 표현 우리 기초 중국어를 배우면서 들었던 것 같은데 그 단어 잘 못 들으셨다면 다시 한번 들으실 때 다시 한번 체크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, 여러분. 그리고 아마 뭐뭐인 것 같다라고 이렇게 대략적으로 좀 불확실하게 이야기할 때 쓰는 단어가 있는데요. 그 단어도 알고 계신 분들 있으면 다시 한번만 좀 듣고 오세요. 자, 전체 문장 한 번만 더 듣고 저랑 만나서 한 개씩 뜯어볼게요.
我好像没迟到吧？
네, 자, 오늘의 문장은 이거였어요. 我好像没迟到吧. 일단 我 하면 나, 好像 하면 마치 뭐뭐인 것 같다. 혹은요, 대략, 아마 같은 불확실한 내용을 이야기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. 그래서 내가 아마도 뭐뭐 아니지 않나? 뭐뭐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좀 불확실하게 어림잡아 이야기하고 싶어서 쓴 친구고요. 자, 没는 부정, 그죠? 그리고 迟到는 늦다. 그러면 내가 아마 안 늦었을 텐데, 그죠? 내가 아마 안 늦은 것 같은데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이거 好像이랑요, 迟到, 늦다라는 표현 들리는지 다시 한번 들으면서 체크를 좀 해볼 시간 드릴게요. 전체 문장 다시 한번만 들어보세요.
我好像没迟到吧？
네, 여러분 잘 듣고 오셨습니다. 네, 오늘 好像没迟到吧. 이런 거는 잘 기억하고 있다가 친구가 구박할 때 내가 안 늦지 않았나? 내가 알기론 나 지금 제 시간 온 것 같은데? 이런 거 한번 써보시면 참 좋을 것 같죠? 자, 여러분 오늘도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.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大家辛苦了，再见。
我好像没迟到吧？我好像没迟到吧？我好像没迟到吧？